예술적인 취미를 좀 가져서 풀면 굉장히 좋거든요.
어, 아, 예술적인 취미?
네.
뭐가 있죠?
예술적인 취미라고 하면 굉장히 광범위하기는 한데, 네.
그림, 그림 진짜 못 그려요.
어, 글을 쓰는 거 아니면 그냥 그럼 다른 무에서 유를 창조를 해내는 거를 뭐라도 찾아야 돼요.
글도 진짜 못 써요. 아,
책이 눈에 안 들어오면 어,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스님들의 말씀 같은 게 있어요.
진짜? 법문 스님 막 이런 거?
네, 그런 분들. 어,
그 얘기 들었어요. 그 한 번 필사하는 거 있죠?
어, 네.
그거 하라는 얘기 들었거든요.
너무 좋아요. 아예 책으로도 나와요. 그건 쿠팡에도 파니까.
아, 쿠팡에도 팔아요?
<laughs> 네.
로켓 배송으로?
어, 그럼요.
아, 전
<laughs> 쿠팡 없는 게 없어. <laughs> 저도 경전 필사하기, 관세음보살 모문품.
<laughs> 경전 쓰기, 경전 필사하기.
<laughs>
저 한자를 모르는데 이거 한자 아니에요?
아니요, 거기 다 그 연한 글씨로 다 적혀져 있어요.
번역. 아, 진짜? 와, 잘 나온다.
아, 그냥 따라 쓰기만 하면 돼요.
돈이 좋아, 진짜.
어. 그 말씀 자체를 일단은 해석이 돼야지 내 마음에 들어오니까 한글판으로 <laughs> 하시는 게 네, 제일 좋죠.
한글판으로.